백색 갈며 방검대나이 공교진 비영승보 공력 증가 헬파이어 공력 증가 생명의 기원. 안녕하십니까, 젤리곰티비입니다. 자, 뭐 컨텐츠 영상, 뭐 도사 스킬 설정, 기술 설정 이런 걸 올렸는데, 자, 이번에는 어, 도사 레벨업 사냥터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일단 도사는 어, 전에보다 밸런스 패치가 돼서 딜이 많이 상향이 됐어요. 어, 파괴력 대비 딜 스킬 개수가 올라가서 어, 딜이 어느 정도 나옵니다. 그러면 구십구 렙까지는 어떻게 크냐? 그냥 메인 퀘스트, 보조 퀘스트 깨십시오. 그냥 소울 파밍으로 그냥 막 키우십시오. 파티 할 수 있으면 하고 안 할 수 있으면 안 해도 됩니다. 딜이 나옵니다. 그래서 구십구까지 키우시고 구십구 때, 어, 구십구 째 무기 퀘스트가 있습니다. 무슨 무기냐면은, 자, 남월곡장이라는 퀘스트 공짜 무기를 줍니다. 자, 요거를 퀘스트에서 받으시면, 요거 받는데 한 퀘스트 한 삼십 분도 안 걸리거든요. 요거 받으시면 요거를 강화하셔서 그때부터 이제 사냥을 하시면 되는데, 어, 구십구 전까지는 그냥 메인 퀘스트 쭉 밀면 된다 했죠. 한 구십오쯤, 구십사쯤에서 좀 막힐 겁니다. 구십사쯤에서 좀 막히는데, 그때는 어디 가시냐? 그때는 흉가 육 층에서 어, 파티 사냥을 하시기 바랍니다. 왜 흉가 육 층에서 파티 사냥을 하냐? 여기 보시면은, 어, 흉가 육 층부터, 어, 육 층에는 진마귀걸이, 그 다음에, 어, 칠 층에는, 어, 서, 속삭임 팔찌, 칠 층에는 속삭임 팔찌, 자, 팔 층에는 선류, 구 층에는 현철 장갑이 나옵니다. 자, 이게, 어, 다음 레이드 장비 반지나 이런 걸 끼기 전까지는 거의 이걸로 많이 끼거든요. 그리고 이 도안이 거래 가능 도안이 뜹니다. 왜 거래 가능 도안이 중요하냐? 자, 그리고 이거를 제가 한 경험으로는, 어, 밤새 한 세네 시간 돌렸을 때, 어, 파티 사냥을 했을 때, 이 파티 사냥 하시고 계시죠? 이렇게 했을 때 경험치도 괜찮고, 그리고, 어, 이 도안이 삼백에서 한 사백 파란 루비에 팔립니다. 이 거래 가능 도안, 거래 가능 도안을 먹었을 때, 이 왜 이걸 팔아야 되느냐? 자, 그러면 구십구 레벨에서 이제 구십구 레벨이 돼서 백 레벨이 돼서 폭지굴로 넘어가실 때, 폭 십이지신 사냥터로 넘어가실 때, 어, 무기가 필요할 거 아니에요? 근데 백십 레벨까지는 어떻게든, 어, 나물국장으로 키우시고, 어, 백십 레벨 되시면 장비 사전에 보시면, 어, 무기 보시면은, 자, 무기에 보시면 경원 비곤이라고 있습니다. 이게, 어, 계왕굴에서 계왕을 잡아가지고 잡몹을 잡아가지고 도안이 떨어지면 칠십 퍼센트 확률로 제작이 되는 무기입니다. 자, 이게 거의, 어, 백화검 이전에는 이거를 거의 쓰시거든요. 이게 국민 무기입니다. 이걸 맞춰야 됩니다. 근데 이거를, 어, 경-, 계왕 작업을 하셔서 도안을 먹기에는 너무 스트레스가 받아요. 어, 그 개 몹 잡는데도 파티 사냥해야 되죠. 어, 딜 안 나오면 딜도 뭐 좀 오 분 이상 넣어야 되죠. 그리고 뭐 설사 도안이 떨어진다 한들 내게 안 들어오고 내 직업 도안이 안 들어오고 타 직업 도안이 들어올 수도 있고, 그리고 이제 내 직업 도안이 떨어진다 하더라도 파티원한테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좀 스트레스 받아요. 그리고 이게 확률 칠십 퍼센트 했죠. 제작 확률이 칠십 퍼센트인데 거의 두 번 정도에 성공하시더라고요. 재수 나쁘면 세 번. 그렇게 하는데, 어, 이게 거래소에 팝니다. 어, 거래소에 팔기 때문에 거래소에 파는 게 이게 보시면은 무기 보시면은 도안에 무기 도안 보시면은 여기 경원 비봉 주수 사건은 좀 비싸더라고요. 주수 사건 빼고는 경원 비곤 다 오백, 비검 사백. 그러니까 오백에서 사백 파란 누비에 살 수가 있어요. 이걸 그렇게 스트레스 받기 싫으시면 그냥 사시기 바랍니다. 거래소에 파니까. 그리고, 어, 이 속삭임 팔찌랑 이거는 자기 클래스이기 때문에, 어, 끼시면 됩니다. 저도 선유 두 짝을 끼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게 대성공 떠서 예리한이 뜨시면 이게 서-, 확률이 십오 퍼센트인가? 그렇거든요. 이십오 퍼센트인가? 십오 퍼센트인데 대성공해서 뜨시면, 어, 이게 성능이 좀 괜찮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후반까지도 끼고요. 그리고 거래 가능도 뜨고 팔고, 그리고 여기는 호박도 떨어집니다. 호박도 떨어지고 경치도 좋고 하기 때문에 여기서 한 백오 레벨까지, 백십 레벨까지 사셔도 무방합니다. 무방하시고, 어, 빠른 레벨업을 원하시면 폭지굴로 넘어가시는데, 어, 폭지굴 넘어가시기 전에 여기서 도안 몇 개 먹고 작업하시고, 그 다음에 경원 비곤을 끼고 경원 무기를 끼고 넘어가시면 제일 좋겠죠. 흉가에서는, 어, 진호박, 호박이 나오고, 그리고 철이 나옵니다. 철이. 철이 나오는데 이게 또 거래 가능 철이 뜨면 하나에 십 루비 정도 하거든요. 거래 가능 파란 루비, 파, 파란 루비 십 루비 정도 합니다. 이걸 파시면은 또 파란 루비가 마련이 되겠죠. 그걸로, 어, 딴 거 사시지 마시고 경원 무기부터 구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어, 찍어서 나중에 넘어오고 넘어오고 넘어왔다 그러면 이제 대망의 폭지굴로, 폭지왕굴로 들어가시게 됩니다. 자, 폭지왕굴이죠. 자, 폭지왕굴 일 층인데 여기서 사냥을 하시면 여기서 백삼십오까지 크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백십 대 경원 무기를 꼈을 경우에는 좀 쉽게 사냥이 됩니다. 쉽게. 어, 사냥이 쉽게 되기 때문에 여기서 백삼십오까지 키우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기는 피케이 지역입니다. 폭지왕굴은 피케이 지역이 뭐냐? 어, 여기서 지나가시면 여기 사냥하시고 계시죠? 내가 이렇게 사냥, 자동 사냥을 하면 지나가는 사람은 다 몹입니다. 몹으로 인식을 합니다. 그렇게 다 쳐요. 그래서 사람을 죽입니다. 그리고 인기 있는 자리, 어, 시즈 모드 자리랑 뭐 구 층 같은 경우에는 폭젠 자리이기 때문에, 어, 사람들이 아주 자리 뺏기가 심해요. 와서 죽이고 그 자리를 차지하고 뭐 이런 게 있어요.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좀 조심하셔서 사냥을 하셔야 됩니다. 그만큼 이제 여기는, 어, 경치가 좋고, 그리고 거래 가능 가죽이 떨어지고, 그리고, 어, 이제 육포나 이게 팔면 돈이 됩니다. 지금 지고기 육포나 이게 뭐 백 원 정도 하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애들이 나 치죠. 막 치, 치거든요. 이게 저 몹으로 인식해서 그렇습니다. 몹으로 인식하기 때문에 죽을 수가 있습니다. 어, 밤에 자동으로 돌리실 때 죽을 경우가 있기 때문에 어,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파티 사냥 아니, 아니면 구석에서 꽁기셔, 구석에 꽁겨서 사냥하시더라도 죽을 위험이 있으니까 어, 조심하셔서 자동으로 돌리셔야 됩니다. 여기서 백삼십오 레벨까지 크셔야 됩니다. 이렇게 사람이 이렇게 사냥을 하고 있으면 내가 치지 않더라도 서로서로 먼저 쳤죠. 먼저 쳐가지고 죽이기 때문에 아주 위험한 사냥터지만 보상과 경험치 보상과 어, 아이템 수급 어, 엄청 좋습니다. 그리고 경험 무기를 맞추고 여기를 사냥하시기 바랍니다. 이거 이후에는 어, 돼지 상굴이나 돼지 상굴도 어, 아주 폭전자리거든요. 이렇게 들어가셔서 사냥을 하시거나 이렇게 하시면 되고, 근데 여기가 좀 너무 그렇다 그러시면 지하굴에서 사냥하시지 마시고, 어, 근데 레벨이 좀 커야 됩니다. 바로 백 대는 못 가고 여기 레벨 제한이 있거든요. 폭, 토끼앙굴이 있습니다. 백삼 레벨부터 입장이 가능하거든요. 근데 여기는 좀 널널해. 어, 여기 요즘에 사람 많네. 여기서도 좀 솔플로, 어, 사냥을 하시면은 경험치가 그렇게 나쁘진 않거든요. 그리고, 어, 여기는 거래 가능 천이 떨어집니다. 천이 떨어지기 때문에 여기서 사냥을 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어, 폭딱굴, 폭, 토끼굴 등 좀 한적하기 때문에 조용히 사냥하시고 싶은 분들은 여기 와서 사냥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이제 뭐 몬스터 대비 경험치 가성비는 폭지향굴이 짱입니다. 폭지향굴에서 백삼십오 레벨까지 호법하시고, 어, 백삼십오 레벨 되셔서 문파레이드나 끝판왕 컨텐츠죠. 어, 혈기원 레이드, 문파레이드를 도셔가지고 장비를 맞추시고 좀 수월하게 사냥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레벨업은 이렇게 하시는 거 말고는 뭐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렇게 가성비 있는 사냥터가 없는 것 같습니다.